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 투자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포스콜딩스 주인들 반갑습니다. 1월 4일 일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철광과 이체는 영업실적에 대한 티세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지금 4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구간이 이 어닝서프라이즈 즉 큰 상승의 원동력에 좀 힘을 보태 줄 것으로 예상되는 전망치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의 이 구간 조금 조정을 받는 구간은 2차전지 업황의 전체 섹터 군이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큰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편 사냥을 위한 바짝 소리를 줄이고 있고 상반기에 나와 있을 수 있는 주가의 영향을 줄수 있는 수주 계약 내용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분포도가 넓혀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ai 반도체와 2차전지가 주춤하고 있는 이러한 과정들 쏠리면서 AI로 들어가면 2차 전지가 주춤하고 AMI가 주춤하며 로봇 관련된 주에 이러한 주력 자도주들의 순환매가 조금 일어나는 과정이기 때문에 포스코 홀딩스님들 올해는 목표 가격을 좀 설정해 놓으시고요. 매수 멘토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 나가실 수 있는 과정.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았습니다. 오날 매수 멘토를 잡아 나가셔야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포스코 홀딩스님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5000시대 4년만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새해 첫 장부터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렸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건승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급등상승 모험의 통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천주죠. 1월 2일, 새해 첫 개장일부터 여러분들에게 8시 30분 모두에게 말씀을 해드렸고, 종목면현대모백스메스타점과메도타점 안전하게 부분 입절 25%에 맞춰 나가시고, 오늘 3차까지 충분한 재료가 남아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원이골딩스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로봇 그리고 반도체 사업의 인공지능 휴머노이드죠. 국내 대기업. 에 대한 수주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준비했던 우리 현대모비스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가 연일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면서 또 한번의 신고가를 돌파해줬죠 약2% 가까운 상승의 모멘텀 자 거기에 우리 뭐 현대모비스 내용 살펴보시게 되면 이미 주가는 우상향으로 완벽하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 어떠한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1월 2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정확한 날짜입니다. 오늘 25% 우리 현대무백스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 만들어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치고 올라가는 과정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하게 목표를 설정해놓고 준비를 마쳐 나가시는게 가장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이미 4천선을 넘은 코스피 코스닥 종합지수이기 때문에 2026년엔 더 오른다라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나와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특히 상반기 즉 6월 지방선거가 있기 전까지는 각종 제도와 이슈들이 좀 정부 정책 지원까지 맞물리는 자리에서 힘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여러분들 현대모백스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매일 아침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천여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체크하고 계시고 어, 내가 선택한 종목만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만 자꾸 추첨했던 경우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하는 게 쉽지만은 않고 시장이 살아나고 내 친구 내 주변 그 누구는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수식 아카데미 17년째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엄선하고 엄선된 노하우의 종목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리죠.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탓죠. 여러분들의 상황 내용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매수와 매도의 반복을 이어보시면서 시장이 산안하고 받쳐주고 있을 때이 분산 투자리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구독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요 8시 30분에 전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이미 처녀분이 함께 하고 계시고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종목 문자는 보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가실 때 천천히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고 여러분들께서 매수 매도의 타이밍은 소액으로 천천히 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010-8037-4900과 구독, 도글자, 8시 30분에 일괄 발송, 전체 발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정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많이 준비해 가지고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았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터벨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빨갛게 불타오르는 조합시장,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필요할 때 여러분들, 분산투자의 기회를 완벽하게 살려보시는 것도 또한 번의 투자에 가이드가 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시장이 너무 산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구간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요일같이 만들어가시 우리 포스코홀딩 스리인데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엄선된 정보 월요일에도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이죠. 외인과 기관 그리고 연기금의 자금들. 여기가 로봇 프로그램 이니셋도에좀 몰려갔어요. 반도체 역시 9년 만에 불장이 시작된다 보니까 이런 과정에 대한 준비를 여러분들께서도 3시간 변동에 대한 준비 꼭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완벽한 자리에 시장이 살아났잖아요. 4청절을 넘은 고스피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문가들의 전망은 계속해서 더 상승할 것이다. 호황과 증시 부양책에 대한 역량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여러분들 바로 지원 정책이죠. 정부 예산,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선정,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난해, 어, o 이 c 국가, 이식개 국, 국가 중에서 가장 많은 상승을 기록한 게 바로 코스피, 1 이래요. 여기에 상고하저의 흐름을 분명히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AI, 바로 정부의 증시 부양책입니다. 유관과 2차 전지도 지금 계속해서 긍정적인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예산안으로 확정된 종목, 우리 포스코홀딩스 팀들을 위해서 준비해왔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최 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최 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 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 소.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제 GPT 수혜가 된 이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거래량을 폭발하라고 극등 조건을 모두 다 다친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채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채GPT 정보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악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합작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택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에 맞춰졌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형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제 개인 핸드폰 보도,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푸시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으니까 0 1 0 8 0 3 7 4 9 0 0번 히든 두 글자만 달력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활짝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기법을 살짝 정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아줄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도여냈기 때문에 추동 분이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많은 밑거름 이되실 겁니다. 아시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투자 수익실현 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발속해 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에 4900번 남겨놔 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보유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영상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